안녕하세요. 김정우 쌤입니다. 이번 과는 우리 교과서 39페이지 봅시다. 39페이지. 어, 39페이지 어디 갔노? 손가락을 조심히 사용해서 39페이지고요. 이번 페이지도 단어부터 먼저 한번 학습지 있던 단어 다시 간략하게 보고 해봅시다. 아, 자, 학습지에 있던 거 보자. 뭐 있었나? Governor. 보통은 지배하는 사람이었는데 여기서는 배경상 주지사로 해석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Chairman, 회장. 근데 여기서는 학과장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우리 학습지랑 같이 한번 보면은 야, 너네도 좀 찾아봐. <laughs> Realize 깨닫다 있었고요. Observe 관찰하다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학습지 있는 거 come up with 뭐뭐를 떠올려내다, 좋은 생각, 해결책 따위를 도출해내다 있었고요. Miniature 미니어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detailed 자세한, 그리고 accurate 정밀한, 정확한, 정밀한 있었습니다. 그리고 stain 얼룩도 있었네요. 자, 우리 첫 번째 문단 먼저 읽고 해석을 해봅시다. 해석하기 전에 우리 앞에 나왔던 이야기 뭐 어디까지 나왔었죠? 앞에 이제 리라는 사람이 이 법의학 부분에 아주 큰 기여를 하게 되었다라고 나오고요. 이 사람이 어렸을 때는 대학을 못 가, 하버드에서 안 받아줘서 50대가 되어서야 하버드에 받아들여졌다는 것. 근데 거기서 자기 친구를 통해서 동기를 얻게 돼서 법의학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마찬가지로 이제 자기의 삶을 그리고 재산을 법의학 발전시키는데 헌신을 했다. 그 다음에 하버드 대를 설득해서 과도 만들도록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또 어떤 노력들이 더 있었는지 한번 봅시다.
She thought laws had to be changed so that medical examiners had independent power. Public support was needed to change the laws, so she used the World's Fair held from 1939 to 1940 to educate the public about the modern medical examiner system. She also visited the governor with the chairman of the Department of Legal Medicine at Harvard. They talked about the importance of legal medicine. 자, 이 사람이 또 했던 노력입니다. 아까 이제 학과를 만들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도서관도, 희귀한 자료들이 있는 도서관도 만들게 했습니다. 자, 이 사람은, 그 사람은 또 thought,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Laws had to be changed. 법이 바뀌어야만 한다고. 뭐 하도록? So that, 뭐 하도록 법이 바뀌어야 되느냐? Medical examiners had independent power. 검시관이 독립적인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법이 바뀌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사실 이런 부분들이 참 잘 되어 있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독립적인 힘이 없을 때는 검시관이 시체에서 엄청 명확한 증거를 발견을 딱 했어. 근데 이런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데 형사가 그냥 그걸 무시할 수도 있고 참고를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범인을 제대로 잡을 수 없겠죠. 그러니까 독립적인 힘이 있도록 법이 일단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Public support was needed to change laws. 법을 바꾸기 위해서는 대중의 지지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so she used the World's Fair. 그녀는 이 세계 박람회를 이용을 했습니다. 어떤 세계 박람회냐? Held from 1939 to 1940. 1939년에서 1940년에 발생했던 개최된 세계 박람회를 이용했습니다. 뭐 하는데 이용했느냐? To educate the public. 사람들에게 교육시키는데 이용했습니다. 뭐를 교육시키는데? About the modern medical examiner system. 현대 이 검시관 체계를 가르치는데, 교육하는데 이 박람회를 잘 이용했습니다. 이런 박람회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겠죠. 그 사람들에게 이런 걸 가르쳐 줬으니까 그 영향력이 쫙 소문이 났을 거고 웅성웅성 소문이 났겠죠. 야, 이렇게 하려니까 법이 바뀌어야 된대. 어, 맞는 말인 것 같아. 나도 맞는 말인 것 같아. 그럼 대중의 지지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럼 이 사람은 법을 바꿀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박람회를 이용한 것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또 무엇을 하게 됐느냐? She also visited the governor with the chairman of the Department of Legal Medicine at Harvard. 그녀는 또한 주지사한테 방문도 했습니다. 누구랑? With the chairman of the Department of Legal Medicine at Harvard. 하버드 대학교의 법의학과의 학과장과 함께 주지사한테 방문도 했습니다.
아, 주지사 하면은 그 주의 짱이죠. 우리로 치면 뭐 부산으로 치면 막 부산시장. 어쨌든 파워가 있는 겁니다. 그 사람한테 교수 딱 데리고 가는 겁니다. "Hey, 주지사, 야, 우리 너네 잘 들어봐. 이렇게 범인 잡고 범죄율 감소하고 하면 좋잖아. 그러려면은 검시관에게 독립적인 힘이 필요해. 이 사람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학과장 정도는 데리고 가야 말빨이 서는 거죠. 그래서 데리고 간 겁니다. They talked about the importance of legal medicine. 그래서 그 사람들은 뭐 했느냐? 그 뭐고 법의학의 중요성에 대해서, 나 뭔 짓 했냐? 법의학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아, 법의학이 이렇게 중요한 거니까 이런 부분에 독립적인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법을 바꿔 달라라고 한 거겠죠. 그럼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독립적인 힘을 갖기 위해 법의학과 즉 검시관들이, 법의학을 하는 사람이 검시관이니까 법의학과 검시관이 독립적인 힘을 갖게 하기 위해 무엇을 했느냐? 무엇이 필요한가? 법을 바꿔야겠죠. 이걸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이 노력으로는 뭐가 있느냐? 세계 박람회에서 사람들을 교육하기도 했고요. 주지사 만나서 이야기하기도 했었죠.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와, 50 넘어가지고 시작하게 된 걸로 이렇게까지 노력했으면 진짜 빡시게 노력한 거죠. 이 나이 때 막, 와, 엄청 막 그냥 후임들한테 학생들한테 이렇게 해라 할 수도 있지만 본인이 직접 학과장 끌고 몸소 간 겁니다. 자, 밑에 문단 봅시다. 잠시만, 쌤 목이 좀 그거 해서 잠시 물 좀 마시고 합시다. 보자. Thanks to Lee's effort, the legal medicine department at Harvard began to train future medical examiners in 1940. However, detectives were not careful with potential evidence. By touching and stepping on things, they often destroyed clues without realizing it. Due to this fact, analyzing the clues later was impossible. Lee thought detectives also had to learn how to observe crime scenes from a medical point of view. In order to educate detectives effectively, Lee came up with a creative tool. Her idea came from her hobby, creating miniatures. She started creating miniatures of crime scenes that were highly detailed and accurate. Based on real crime cases, they included details like bloodstains.
Lee didn't miss even the smallest details, such as small lamp or a label on a jar. She wanted to train detectives to notice tiny clues. She created around 20 miniature scenes during the 1940s and 1950s. 아이고야, 목이야. <laughs> 읽어봅시다. 이 리 씨의 노력 덕분에 이 법의학학과, 하버드 대학에 있는 법의학학과는 훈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를? Future Medical Examiners in 이 뭐야, 이 뭐야 나노 누구를? 미래의 이 검시관들을 1940년부터 그 얘가 이 리가 독립적인 힘도 갖게 하고 과도 만들게 하고 도서관도 만들게 하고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이제 1940년대에 하버드에서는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한 거죠. However, 그러나 detectives were not careful with potential evidence. 아, 중요한 거 실제 현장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죠. 탐정들은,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수사관이라고 하면 됩니다. 형사 수사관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이 탐정들이 were not careful, 전혀 조심하지 않았습니다. 뭐와 함께? With 뭐에? With potential evidence, 이 잠재적 증거물과 함께. 그러니까 이 범죄 현장에 가면은 모든 것들이 사실 뭐가 증거가 될지, 즉 뭐가 이 범인이 남긴 흔적일지 모르는 거잖아. 엄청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이때 당시에 형사들은 그런 거 신경도 안 썼다 이런 거죠. By touching and stepping on things, 어떤 물건들을 touching, 만지기도 하고요. stepping on, 그 위에 올라서기도 함으로써 they often destroyed clues. 이 형사들이, 탐정들이 종종 이 그 단서들을 파괴시키기도 했습니다. 뭐 없이? Without realizing it. 그것을 깨닫지도 못한 채로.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면 뭐 이거 너 예쁜 모양으로 하고 싶은데 여기서 그 이게 아니네요. 자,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면 그 자신들이 지금 이 증거품들을 훼손시키고 있다, 부수고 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자기 자신들이 지금 증거품 부수는지도 모른 채로 증거품들을 다 부수고 있더라. Due to this fact, analyzing the clues later was impossible. 이러한 사실 때문에 나중에 후에 그 단서들을 분석하는 것은 was impossible. 불가능해졌습니다. 그 뭐 여러분들 추리 소설이나 탐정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알죠. 뭐 아니면 하다못해 신문이나 뉴스 같은 거 봐도 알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범죄 현장에서, 시체가 발견된 현장에서 뭐 담배꽁초 같은 게 나왔다. 그러면 그거를 싹 조사해 가지고 보니까 같은 사람으로부터 나온 DNA가 딱 붙어 있더라. 임마가 범인일 가능성이 있겠네. 이런 식으로 돼서 되게 이제 현장 주변에 있는 거는 중요한데 이때 당시 형사들은 뭐냐, 그런 거 막 신경도 안 썼단 겁니다. 막 근처에 담배꽁초, 아야, 보기 지저분하다, 다 갖다 치워라, 청소나 좀 해라. 그러면은 뭐 이게 증거인지도 모르고 다 치아프고 그럼 나중에는 조사하려는 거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죠. 답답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리가 어떻게 됐느냐? Lee thought detectives also had to learn how to observe crime scenes from a medical point of view. 이 리 씨가 생각한 겁니다. 뭐라고? 탐정들, 형사들 또한 also had to learn, 배워야만 한다고. 무엇을? How to observe crime scenes. 이 범죄 현장을 관찰하는 법을. 어떤 관점에서? From a medical point of view. 이 법의학, 여기서 의학적인이라고 했지만 사실 요거는 어찌 보면 법의학적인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법의학적 관점에서 보는 방법을 배워야만 한다 이라고 생각했습니다. In order to educate detectives effectively, 이 형사들을, 탐정들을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Lee came up with a creative tool. 리는 아주 창의적인 도구를 생각해냈습니다. Her idea came from her hobby. 그녀의 아이디어는 그녀의 취미로부터 왔습니다. 동격이죠. 요거는 동격인, 얘도 동격이니까 이제 같다 이겁니다. 뭐야 이거? 같다. 그녀의 취미 creating miniatures, 미니어처 만드는 겁니다. 취미인 미니어처 만드는 거에서부터 아, 요렇게 형사들을 가르치면 되겠구나를 떠올리게 된 거죠. She started creating miniatures of crime scenes. 자, 그녀는 이 미니어처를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어떤 미니어처를? Crime scene. 왜 또 예쁘게 안 나오노 이게? 동그라미. 범죄 현장의 미니어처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범죄 현장의 미니어처란 어떤 것이냐? That were highly detailed. 엄청나게 detailed, 정교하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accurate, 정확한. 엄청나게 내가 뭐라 detail 정교한이라고 했나요? 그러면 안 되네요. 엄청나게 자세하고 세부적인 것까지 신경 쓰고 엄청나게 정확한 그런 범죄 현장의 미니어처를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Based on real criminal cases, they included details like bloodstains. 그 실제 범죄 사건에 근거를 해서, 기반을 둬서 they, 요때 they는 미니어처 말합니다. 이 미니어처들은 세부 사항들을 포함했습니다. 세부 사항들 같은 게 있었습니다. 어떤 거? Bloodstains, 핏자국 같은 거. 뭐 어떤 범죄 현장 같은 경우에 이제 사진을 보통 찍어 놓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진 찍은 거를 크게 막 방 하나, 교실 하나를 해가지고 교육시키긴 어려우니까 쬐깐한 미니어처를 만드는데 이때 핏자국 같은 거 조그마한 그런 것들까지도 다 딱딱딱 정확하게 묘사해 놨던 거죠. Lee didn't miss even the smallest detail. 이 리 씨는 심지어 완전 작은 그런 세부 사항 같은 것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걸 놓치지 않았다는 거는 이런 것들까지도 미니어처에 담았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거? Such as a small lamp. 완전 뭐 작은 램프나 아니면 label on a jar. 그 항아리에 붙은 라벨 같은 것까지도. 와, 항아리에 붙은 라벨 같은 경우 미니어처로 만들면 얼마나 작을까? 진짜 작겠죠? 근데 그런 것까지도 다 재현을, 구현을 해놓았던 겁니다. She wanted to train detectives to notice tiny clues. 그녀는 이 탐정들을 훈련시키기를 원했습니다. 뭐 하도록, 이 탐정들이 뭐 하도록? To notice tiny clues. 엄청 작은 그런 단서들 또한 알아차리도록 훈련시키기를 원했습니다. She created round 20 miniature scenes. 그녀는 대략, 요때 round는 about이라고 보면 되겠죠. 대략 20개의 미니어처 이 범죄 현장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언제 동안이나? During the 1940s and 1950s. 1940년대와 50년대 동안에. 오, 조금 여기 밑에 같은 경우, 밑에 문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법의학을 교육하기 시작했는데 하버드에서는 법의학을 교육하기 시작했는데 요때 하필 딱 좀 안 좋은 상황이 뭐냐? 형사들이 좀 부주의했네, 당시에. 당시 형사들이 부주의했습니다. 이제 증거물들 훼손 같은 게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일부러 고의로 훼손한 건 아닐 겁니다. 부주의하게 그냥 몰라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리가 생각한 거 뭐냐? 형사들을 교육시키자. 뭐 할 수 있도록? 이제 법의학적 관점에서 사건과 상황을 볼 수 있도록, 판단할 수 있도록. 법의학적 관점에서 사건과 상황을 판단한다라는 것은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작은 흔적들도 놓치지 않고 증거를 찾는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교육을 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어떤 게 사용했느냐? 범죄 현장을 그대로 반영한 미니어처, 미니어처, 처, 처, 그냥 언거, 미니어처, 미니어처를 만든 겁니다. 사실 21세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는 뭐 요게 좀 덜 와닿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동영상 교육 같은 걸 통해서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유튜브 동영상이라든지 교육 동영상이나 이런 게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근데 이거 언제고? 1940년대, 1950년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막 스마트폰, 컴퓨터, 유튜브 다 없어, 없어, 없어. 막 무조건 실물로 봐야 됩니다. 근데 실물로 그런 거 교육하려니까 비용이 너무 드네. 어떻게? 아, 작은 미니어처를 가지고 해놓으면 돌려보면서 학습시키고 훈련시키면 되겠다. 이렇게 된 거죠. 와, 이 사람 리씨 진짜 법의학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겠습니다. 늦은 나이에 공부해서 의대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늦은 나이에 이 법의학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게 되었고, 뭐 자기의 전 재산을 가지고 도서관도 세우고, 과도 이제 시작하도록 법의학 학과를 만들도록 했고요. 시장도 만나고 실제 현장들 보니까 이거 형사들 안 되겠네, 내가 교육시켜야겠다. 미니어처들도 만들고. 어쨌든 지금 한 초반 제일 처음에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반 정도를 제외하고는 리 씨가 이 법의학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헌신했는지, 기여가 컸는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번 페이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